병역제도 핵심 변화.
군대 막연하고 어렵게만 느껴지셨나요? 입영 절차부터 보직 선택까지 뭐가 이렇게 복잡한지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 입대했는데 갑자기 귀가 조치되거나 예상치 못한 곳으로 배치받는 일, 이런 불필요한 불편함은 이제 그만! 걱정 마세요. 2025년 하반기부터 병역제도가 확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편의와 효율성을 위한 핵심 변화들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2025년 7월부터 직업계고 학생들을 위한 취업맞춤특기병 지원 특기가 기존 38개에서 무려 83개로 대폭 확대됩니다. 7월부터 모든 입영부대의 입영 전 병무청 판정검사가 전면 시행되어 입영 후 귀가하는 불편함 없이 미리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입대할 수 있습니다. 10월부터 모집병 선발 평가 항목이 간소화됩니다. 군 임무와 관련 적은 항목이 대폭 정비되고 가산점도 최대 10점으로 줄어들어 지원 부담이 확 낮아질 거예요. 7월 1일부터 육군 전방사단 입영부대 고정제도가 폐지됩니다. 이제 입영일을 재결정해도 모든 부대로 입영 가능하니 부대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졌죠. 9월 19일부터 대체복무요원 분할복무제가 시행됩니다. 복무 중 질병치료가 필요할 경우 복무를 중단하고 치료 후 재개할 수 있어 건강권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각 제도의 시행일과 개인별 적용 여부를 꼭 확인하고 병무청 홈페이지나 담당 부서 문의를 통해 나에게 맞는 스마트한 병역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외에 병역 준비에 더 좋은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7월부터 판정검사 전면 시행, 복무 부담 대폭 감소, 선발 평가도 간소화됩니다.